안녕하세요, 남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문둔갑으로 우리가 이제 부부궁합, 궁합을 보는 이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궁합을 이제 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일단 명리로 이제 궁합을 보는 방법이 있고, 기문둔갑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 자미두수로 이제 궁합을 이제 보는 방법이 있겠죠. 뭐 그 외에 뭐 이렇게 점학으로 궁합을 이제 보는 방법도 있고, 뭐 그가 점학 가운데 이제 뭐 우리가 육효도 있겠고, 그다음에 타로 카드도 이렇게 궁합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여기서는 이제 기문둔갑으로 <clears throat> 부부궁합, 결혼할 두 사람이 결혼하려고 그러는데 궁합이 과연 좋은가 안 좋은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문둔갑으로 이제 궁합을 보는 방법은 세궁이 상생 여부를 일단 살펴봅니다. 세궁이 좀 상생이 되면은 일단은 궁합이 좀 괜찮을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참고로 중궁의 상생 여부도 한번 봐볼 필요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정궁, 남녀 가정궁의 기운을 본다. <clears throat> 여기서 가정궁은 이제 세궁을 좀 말하는데, 세궁이 이렇게 상생이 되는, 세궁이 상생이 되는 모습을 가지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뭐 가정궁 자체는 원만하다고 보는 거고, 일단 세궁 자체가 상생이 되는데 이 배우자궁, 남자는 <clears throat> 재궁을 의미하고 여자는 이제 관궁을 의미하는데, 그 궁 자체가 뭐 상극이 돼서 아주 안 좋다 그래도 가정궁 자체 세궁이 이렇게 상생이 되는 모습을 가지면 살 수는 있는 거예요. 근데 가정궁도 상극이 되고 배우자궁도 이렇게 좋지 않으면은 일단은 이제 서로 부부 인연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대운 흐름상 배우자 운이 흐름을 한번 본다, 이런 이제 방법으로 부부궁을 한번 볼 필요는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clears throat> 84년 해월생 남자고요. 76년생 인월생 여자분의 궁합, <laughs> 여자가 나이가 8살이 좀 많네요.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세궁의 상생 여부를 본다 그랬어요. 일단 이 남자분은 화국입니다. 여자분은 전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화국이나 전국이나 전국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좋은 측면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첫 번째 이제 세궁이 상생 여부를 본다 그랬어요. 첫 번째 궁합을 볼 때 세궁이 상생 여부를 본다. 이 남자분은 세궁, 여기 세궁이 이제 가정궁을 말하는데 본인을 말하는데 명리상으로는 이제 일주, 일간이라 이렇게 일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남자분은 삼목이에요. 삼목이고 남자. 그럼 여자분의 세궁은 일수입니다. 여자분은 일수예요. 그러면은 수생목 하겠죠. 그 여자가 남자를 도와주는 모습 갖고 있으니까 일단은 세궁이 상생이 되는 것은 궁합이 일단은 좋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궁의 상생 여부를 본다. 중궁의 상생 여부를 본다. 그러니까 중궁의 이 남자분은 중궁이고 중궁이거든요. 가운데 있는 궁이 일수입니다. 남자분은 일수고 여자분은 삼목입니다. 여자분은 삼목이에요. 삼목이니까 수생목하니까 그러면 중궁은 상생이 되고 있으니까 또 궁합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남녀 가정궁의 기둥을 본다. 여기는 세궁이 가정궁이거든요. 세 번째 가정궁의 기둥을 본다. 그러니까 가정궁이라는 게 세궁인데 세궁이 상생이 되느냐 상극이 되느냐 충이 되느냐 원진국이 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는 거죠. 세궁의 모습을 한번 보면은 세궁 자체가 연관과 <clears throat> 같이 있으면서 세궁이 요 세궁에 3이고 집안수가 3이고 천반수가 이게 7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아내를 말하고 위에는 이제 남편을 말한다. 이게 남녀 여자 관계없이. 그래서 수생목하고 아니고 목생화하고 있다. 인하고 화는 인오 이렇게 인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아내가 남편을 상생하는 모습을 갖고 있으니까 이 남자분 사주의 배우자궁 가정궁의 모습은 좋은 측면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을 도와주는 모습, 상생하는 모습. 이 여자분 한번 볼까요? 이 여자분의 가정궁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뭐 신가경도 있고 사문제 유혼도 있고 태음도 있고 또 일수라고 하는 것은 이게 기문둔갑에서 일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바람기, 뭐 끼를 말하기도 하지만은 뭐 태음도 있고 사문유혼도 이렇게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바람기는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십토가 일수를 이렇게 이제 물론 이제 가극이긴 해요. 기본적으로들 가극이긴 한데 약간 이제 극하는 모습을 좀 갖고 있으니까, 저 남편이 이 여자분 사주에는 본인이 남편이 아내를 약간 가극하는 모습, 가극이라고 하는 것은 뭐 진짜 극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 약간 스트레스를 작용할 수 있는 이런 측면은 좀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정궁 자체로만 살펴보면은 이 남자분은 가정궁이 원만한 모습을 좀 갖고 있는 반면에, 물론 이제 뭐 절명 있는 것은 약간 아쉽지만 휴문도 괜찮고 백호 뭐 태음도 약간 있음, 일마 이렇게 일마 세마가 있으니까 이 남자분 사주 세궁이 일마 세마가 있다고 하는 것은 뭐 돌아다니기 좋아한다, 여기저기 출장 자주 많이 간다, 이동 변동수가 많다 이렇게 볼 수는 있긴 있는데, 뭐 휴문 절명이 있는데 휴문이 괜찮고 태음 백호가 태음도 있으니까 뭐 가정궁 자체는 이렇게 원만한 모습을 갖고 있는 반면에 이 여자분 자체의 가정궁 자체는 약간 좀 아쉬운, 뭐 가극이긴 하지만 약간 아쉬운 모습을 약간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궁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이 남자분은 이게 이제 남자분이니까 오토가 이게 편재가 되거든요. 편재. 그럼 이 남자분 제 사주에 이 남자분 사 정재를 아내로 쓰고 있는 것이 아니고 편재를 아내로 쓰고 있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원래는 이제 정재 아내가 더 좋은 거죠. 편재라고 하는 것은 편재 아내를 쓴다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여자분이 뭐 한번 갔다 왔다든지 아니면은 그 여자분이 그 전에 뭐 남자 관계에 있었 이런 사람을 본인이 배우자로 쓰는 것이 더 바람직한 어떤 그런 모습을 좀 갖고 있는 모습인데, 어쨌든 오토로 상당히 겸양해요. 오토로. 물론 이제 오토가 살성 속성을 갖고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오토가 겸양하고 안전 자체가 사궁에 해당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화궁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재성의 모습은 상당히 강한 모습을 갖고 있어서, 아내 본인도 오토가 재를 갖고 있으니까 부자 모습을 갖고 있는 거고, 아내도 능력 있는 여자의 모습을 좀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내 능력 있는 여자를 만날 가능성이 좀 있다. 단지 조금 아쉬운 것은 뭐 나중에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내의 모습은 괜찮아요. 이 남자분 사주에 능력 있는 아내의 모습을 갖고 있어 괜찮은데, 근데 이 여자분을 보면은 이제 관기가 됐든 관이, 이게 이제 관기나 관이 남편을 의미하거든요.
이게 이제 비동처에 있어요. 비동처에 있다. 비동처에 있다고 하는 것은 원래 남편과의 어떤 관계가 아주 살갑지는 않다. 살갑지는 않다. 그러니까 남편과의 좀 인연이 약간 먼 모습을 좀 갖고 있는 거고, 두 번째 중궁에 손이 있어요. 중궁에 손이 있는 이제 여자분들은 기본적으로 배우자와 갈등인자가 이게 손이라고 하는 것이 관을 극하는 모습도 아주 삼팔목으로 겸항하거든요. 겸항하고 있어서 이게 이제 배우자를 극하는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자들은 좀 일찍 결혼하는 것보다 늦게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한 모습을 좀 갖고 있는 거고, 두 번째 중궁에 손이 있다고 하는 것은 배우자와 갈등인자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사주팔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운 흐름상 남자 여자의 흐름을 한번 본다. 남자의 결혼 운세를 한번 볼까? 여기에 이제 재성이 들어왔는데 8, 12살 때는 <laughs> 결혼할 건 아니고, 그럼 이분이 이제 결혼한 시기를 한번 보면은 1984년생이면 현재로는 뭐 30대 중반에 해당이 되는데, 만약에 이제 뭐 일찍 결혼한다려면 21, 28살에 결혼하고 있는 할 수는 있는데 형용운에는 결혼하는 것이 바람스럽지 않은 거고, 그럼 이제 29에서 37 사이에 이분이 결혼한다고 했을 경우 이게 또 관기에 해당이 돼요. 보통 관기라고 하는 것은 관재, 구설, 뭐 스트레스 이런 것이 많이 이렇게 작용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좀 <clears throat> 갖고 있는 거고, 요 시기에는 이 구에는 이게 329, 3자, 요게 삼목하고 세궁과 손궁의 2화하고 9하고 329 이렇게 329 삼형을 이루고 있어서 9가 3, 나를 극하는 모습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뭐 시비구설, 교통사고, 관재, 뭐 이거 소송 이런 문제가 복잡한 문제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 시기에 아내와의 어떤 결혼한다고 했을 때 아내와의 어떤 불편함 이런 것이 이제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소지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 운의 흐름상으로 이분이 이게 21살에 28살 사이 결혼하기도 좀 그렇고, 29, 37살 사이 결혼하기도 좀 그렇고, 그다음 그러면 이제 38에서 43살쯤 가서 이렇게 결혼, 여자가 나타나는 모습을 갖고 있긴 했는데, 즉 이 남자분도 일찍 결혼했을 경우에 29, 37살 사이에 어떤 관재구설 뭐 이런 거, 뭐 본인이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결혼은 좀 늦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여자 어쨌든 중궁에 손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일단 배우자랑 이혼수 이별수가 있다든지 부부 갈등이 상당히 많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28살에 손궁에는 결혼하기엔 좀 그렇고, 그러면 이제 32, 29살에서 37살 부여운이 왔으니까 이 시기에 이제 결혼할 수는 좀 있긴 있는데, 이게 또 이제 이렇게 화금상존을 좀 이루고 있거든요. 여기 또 중궁하고 인신충 이렇게 하고 있고, 요 시기에 또 329, 이 여자분도 29, 37 사이에 329, 329 사명을 이루고 있어서 이 삼목이 깨지는 자손한테 문제가 생긴다든지, 기본적으로 또 손이 발동을 함으로써 부부간의 갈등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여자분도 궁극적으로 관이 좀 오는 38에서 45 정도 이렇게 지나서, 물론 요 시기에 결혼할 수는 있긴 있는데 29살, 37살 사이에 결혼할 수 있는데, 심리적으로는 이 화라고 하는 것은 재물, 돈 이런 거를 좀 의미하고 있으니까 돈에 관한 이 29살, 37살 사이에 돈에 관한 생각이 좀 많다든지 돈을 벌고 싶다든지 아니면 뭐 금전 문제로 고민이 있다, 이런 문제가 생기면서 329, 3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여자분도 37살 결혼은 이제 그 전에 하겠죠. 결혼은 하긴 하겠는데 이 시기에 고비가 된다. 그래서 이 두 남자의 어떤 궁합을 좀 봤을 때 세궁이나 중궁이 이렇게 상생이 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좀 갖고 있어서 궁합이 아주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또 그러나 남자분 자체의 이 세궁의 모습은 괜찮은 반면에 여자분의 세궁 모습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고, 배우자의 기룡, 대운 흐름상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을 갖고 있어서, 만약에 이제 두 사람이 궁합은 그렇게 좋은 측면이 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두 사람이 좀 결혼한다 그러면은 32, 38, 남자분은 38살 넘어서 여자분도 36살 넘어서 남자운이 오는 모습을 좀 가지니까 좀 늦게 결혼하거나, 혹시 이 두 사람이 이제 일찍 결혼하는 경우에는 주말부 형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극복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남자분 이제 사주를 보면 성국이 되는 것 같아. 성국은 되지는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부효가 일을 생에서 부효가 원래는 이게 가생성국이거든요.
일수가 삼목을 생해야 되는데 원래는 일수가 7을 극해야 되는데, 좌우충에서 그걸 해야 되는데 이게 부, 그 다음에 중궁하고 세궁하고 연지가 부가 세궁을 생해서 손이 이렇게 세가 손을 생해는 가생성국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손궁하고 좌우충, 인신충 이렇게 이제 충이 발생을 해요. 이게 발생을 하게 되면은 가생성국이 깨지게 돼서 실제는 사주는 성국이 더 좋은 모습을 갖고 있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은 모습이다. 가생성국이 성립되지, 가생성국인데 가생성국이 성립되지 않음으로써 기본적으로 약간 아쉬움. 그러나 뭐 본인은 여자는 능력 있는 여자는 보이는데 본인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은 좀 약해요. 그러니까 삼목이라는 게 앉은 게 이게 이제 금궁에 있어서 약하고 설기당하고 있어서 세궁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이 오토 겸양한 죄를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큰 돈에 대해서 큰 욕심은 갖고 있으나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사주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여자분 같은 경우도 세궁을 이렇게 보게 되면 세궁이 이렇게 토극수하고 안준궁 자체가 이제 목궁이다 보니까 심해서 많이 설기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인월생이기 때문에 또 약하거든요. 이게 아주 이제 극신약한, 물론 이제 여기서 시지에 있는 부여가 다행스러운 것은 생해주고 있어요. 시지에는 부여가 나를 생해주고 있어서 극신약은 면한 어떤 그런 이제 모습은 갖고 있고, <clears throat> 재물은 화금상전이면서 공망이 되고 있고, 원래는 이제 부여라고 하는 것을 이제 직업으로 써야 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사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기문둔갑으로 커플 궁합, 부부 궁합을 이제 보는 이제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 두 사람이 이렇게 세궁이라든 중궁이 상생이 되는 그런 측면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만은, 운의 흐름상 좀 두 사람 다 일찍 결혼했을 경우에 관재수, 부부 이별, 이런 뭐 특히 여자분 사주팔자에 배우자가 비동초에 있고 중궁에 손이 있을 때 일찍 결혼했을 경우에 이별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 현재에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요. 이사결혼 개업택일은 특별 회원만 무료로 상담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은 홈페이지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운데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제 전화번호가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 상호, 집주소, 공장, 가게, 사무실 주소가 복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 궁금하신 분들 가람일 작명철학관 원장님한테 문의를 해보시기 바라고, 수맥조각 궁금하신 분들 대한수맥감정원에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